칠공공육 님, 전 대학생 딸을 둔 청취자예요. 이렇게 나이가 많은 저도 즐겨 듣는데 너무 아쉽네요. <laughs> 애들과 같이 듣는 날엔 같이 웃곤 했는데 너무 재미나게 하셔서 오랫동안 하실 줄 알았어요. 가끔 사연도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했는데, 아, 저보다 꽃디가 더 아쉬울 테지만 저도 정말 아쉬워요. 참 많이 따뜻한 꽃디인 걸 느꼈는데 <laughs> 라고 해주셨습니다. 음, 결국 터지네요. <laughs> 어, 대학생 딸을 둔 청취자분이시라고 칠공공육 님, 어, 음, 뭔가, 어, 딸처럼 그런 늘 힘이 되고 웃음이 되는 그런 디제이였길 바라고요. 제가 이렇게 눈물이 터지지만 여러분 <laughs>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지막이 아닙니다. <laughs> 아직 한 달이나 남았고요. <laughs> 아, 오늘도 울다가 웃네요. 큰일이 났군요. 자, 노래를 듣고 와야 되겠네요.